안녕하세요 여러분, RPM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쇼룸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예술 작품에 가까운 존재, 바로 2026 제네시스 X 컨버터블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럭셔리라는 단어가 어떤 감정과 어떤 분위기로 완성되는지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있습니다. 쇼룸의 밝고 정제된 조명 아래에서 순수한 화이트 컬러로 서 있는 이 차량은 처음 마주치는 순간부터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이 균형감, 바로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미학의 핵심입니다. 이 차는 속도를 자랑하기 전에 아름다움을 이야기하고 성능을 말하기 전에 감성을 먼저 건드립니다. 정면에서 바라본 2026 제네시스 X 컨버터블은 마치 조각품처럼 느껴집니다. 날카롭지만 부드러운 라인이 공존하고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은 화이트 컬러와 만나 더욱 고급스럽게 빛납니다. 헤드램프의 얇고 길게 뻗은 디자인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면서도 쇼룸 조명 아래에서 섬세한 디테일을 숨기지 않습니다. 이 차량은 카메라 앞에서가 아니라 실제 눈으로 볼 때 진정한 매력을 드러냅니다. 반사되는 빛 하나하나가 차체 위를 부드럽게 흐르며 살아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 차의 진짜 아름다움이 시작됩니다. 루프가 열려있는 컨버터블 특유의 개방감과 함께 차체의 길고 낮은 비율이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화이트 컬러는 차체 라인을 더욱 또렷하게 만들어주며 휠 디자인과 함께 고급스러운 균형을 완성합니다. 쇼룸 바닥에 비치는 실루엣마저도 계산된 듯 완벽합니다. 이 차는 멈춰있지만 마치 달리고 있는 것처럼 우아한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바로 이런 점이 제네시스 X 컨버터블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후면 디자인으로 시선을 옮기면 절제된 럭셔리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얇게 이어진 테일 램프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전체적인 라인은 부드럽게 마무리됩니다. 화이트 컬러의 깨끗함은 후면 디자인에서도 그대로 이어지며 쇼룸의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이 차는 뒤에서 보아도 앞에서 보았을 때의 감동을 잃지 않습니다. 모든 각도가 사진 한 장으로 남기고 싶을 만큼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제 실내로 시선을 옮겨보겠습니다. 쇼룸에서 문을 열고 마주하는 실내 공간은 또 하나의 세계입니다. 화이트 외관과 조화를 이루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단순히 편안함을 넘어 감성적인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시트의 질감, 스티어링 휠의 촉감, 그리고 대시보드의 마감 하나하나가 이 차가 왜 럭셔리 컨버터블의 기준이 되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루프를 열었을 때 느껴지는 개방감은 쇼룸 안에서도 충분히 전달되며 마치 하늘 아래에 앉아있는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이 쇼룸 리뷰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바로 차량과 공간의 조화입니다. 제네시스 X 컨버터블은 어떤 배경에서도 빛나지만 특히 이렇게 정돈된 럭셔리 쇼룸 안에서는 그 증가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배경이 흐려지지 않고 선명하게 유지되는 환경 속에서 차량은 중심이 되며 화이트 컬러의 순수함과 디자인의 섬세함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이 차는 숨길 것이 없습니다. 모든 면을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컨버터블이라는 특성상 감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차는 바람을 느끼기 위해 존재하는 차량이며 동시에 시선을 즐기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쇼룸 안에서 바라보는 이 차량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집니다. 조용하지만 강렬하고 절제되어 있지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제네시스는 이 차량을 통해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에 대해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색상은 가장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어려운 선택입니다. 조금만 부족해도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제네시스 X 컨버터블의 화이트는 다릅니다. 빛을 받아들이는 방식부터 차체 라인을 강조하는 효과까지 모든 것이 계산되어 있습니다. 쇼룸 조명 아래에서 이 화이트 컬러는 순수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하며 차량의 디자인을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이 차량을 쇼룸에서 바라보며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감탄을 넘어선 존중에 가깝습니다. 디자인에 대한 존중, 디테일에 대한 존중, 그리고 브랜드가 쌓아온 철학에 대한 존중입니다. 2026 제네시스 X 컨버터블은 말없이 많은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 차를 선택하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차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작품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RPM Reviews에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 차량은 스펙표로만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직접 보고 느끼고 감상해야 비로소 이해할 수 있는 차입니다. 쇼룸 안에서 천천히 걸으며 다양한 각도에서 이 차를 바라보는 시간 자체가 하나의 경험이 됩니다. 바로 이것이 진정한 럭셔리이며 제네시스 X 컨버터블이 가진 가장 큰 매력입니다. 오늘 쇼룸 리뷰를 마치며 다시 한번 이 차량을 바라봅니다. 여전히 처음과 같은 감동을 주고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디테일이 눈에 들어옵니다. 2026 제네시스 X 컨버터블은 유행을 따르지 않고 스스로 기준이 되려는 차량입니다. 아름다움, 우아함, 그리고 존재감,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담아낸 이 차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RPM Reviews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도 또 다른 명작으로 찾아뵙겠습니다.